소방청이나 아니면 안깨남 그리고 일일구 안방 채널도 제가 굉장히 자주 봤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추세 자체가 어, 저를 이길 사람은 저 말고 없다는, 소방 홍보 관련해서는 그런 생각이 <laughs> 조금 들고 있고요. 너무 건방진가요?
부장님, 오늘은 누구 만나러 오셨어요?
그 소방에서 지금 제일 핫한 유튜버 있잖아. 소방관 삼촌이라고 알아?
아, 요즘 그분 영상 저 엄청 많이 봐요.
그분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충북안전체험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소방 홍보 유튜브 채널 소방관 삼촌을 운영하고 있는 소방교 나경진이라고 합니다.
소방관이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사실 막 엄청난 뭐 사명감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소방관이 된 건 아니고요.
음,
조금 직업적으로 소방관을 선택을 한 경향이 있습니다.
음.
소방관이 되기 전에 직업 군인으로 근무를 했었고, 전역 이후에 일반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저는 군대 같은 좀 조직 생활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군대를 다시 들어가기는 좀 그렇고 군대와 비슷한 어떤 공무원 조직이 있을까 찾아보다가 소방을 좀 선택하게 됐는데요. 소방관으로 근무를 하면서 화재 출동도 나가고 구조 출동도 나가다 보니까 좀 사명감이 이제 생긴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어떤 현장에서 활동을 하셨었는지,
제일 잘 아실 만한 거는 저희 작년에 있었던 오송 참사 때 그때도 현장 활동을 했고요. 그 외에도 제가 공적조서 같은 거 작성하면서 보니까 약 이천 건 넘게 이렇게 출동을 나갔더라고요. 청주가 또 되게 특이하게 경기도나 뭐 서울 이런 곳에 있는 구조대보다 출동 건수가 좀 많은 <laughs> 경향이 있습니다. 도시는 큰데 그에 비해서 소방서가 부족하고 구조대는 단 두 개밖에 없고 하다 보니까 여러 출동을 나가게 돼서 많이 좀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 현장에 출동하시면서 뭔가 가장 보람이 됐다거나, 예, 가장 기억에 남는 현장이 있었을까요?
어, 소방관이 하는 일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국민분들께 도움을 주는 일이다 보니까 그 출동이 뭐 크든 작든 어쨌든 나가서 그 해결하고 오면은 어, 보람을 느끼는 건 항상 같은데요. 그런데도 좀 기억에 남는 출동을 말씀해 달라 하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때 충주에서 홍수가 나서 저희 직원과 충주 시민분들이 실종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조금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현장에서 겪었던 일들 때문에 힘들었던 순간이 있으셨었는지.
정신적인 부분은 어떻게 훈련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충격적인 사고 현장을 간다던가 그랬을 때 좀 정신적인 충격이 좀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도 갑자기 아무 일도 없는데 건물이 무너져서 이제 깔려서 죽을 것 같은 갑자기 이제 그런 공포를 느끼기도 하고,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차가 저를 이렇게 덮칠 것 같은 그런 공포를 좀 느끼기도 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좀 많이 괜찮아졌는데 속 시원하게 이제 뭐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다던가 이런 거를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나를 믿고 의지하고 또 활동을 하는데 정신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이면은 안 될 것 같다라는 강박이 또 있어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아마 전국에 이런 힘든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소방공무원 마음건강 관련해서 뭐 전액 진료비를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걸 많이 활용을 하고, 저도 나중에 또 그런 상황이 생기면 그런 제도들을 활용해서 좀 건강하게 계속 어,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괜찮습니다. 네.
요새 하- 소방에서 제일 핫한 인물이시잖아요.
<laughs> 네.
핫한 인물로 등극을 하셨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소방관 삼촌이라는 유튜브를 운영을 하시면서 엄청 핫한 인물로 부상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된 건지.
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굉장히 다양한 출동들을 많이 나갔는데요. 그 출동들의 사고 원인들을 좀 조사를 해다, 하다 보니까 정말 불의의 사고였다라고 말할 만한 게 많이 없었습니다. 어, 예방을 통해서 충분히 막을 수 있었고 피해나 부상 같은 거 그런 거를 막을 수 있었던 게 많았는데요. 안전교육이라는 게 굉장히 딱딱하고 지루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고민을 하던 와중에 충주시 김선태 주무관님의 영상을 보면서 도정보나 시정보도 사실 재미가 없는 건데 그거를 그렇게 재밌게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보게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안전과 관련된 이런 내용들을 재밌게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좀 보고 사고를 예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해가 지금 너무 많이 드는데 좀, 좀 걸을까요?
<laughs> 네. 아, 네.
그 사실 소방청이나 소방본부 같은 데서 소방 홍보의 그런 영상들을 만들고 유튜브를 하시는 거는 되게 많아요. 지금 거의 전국의 모든 소방본부에서 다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개인이 뭔가 소방 홍보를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 거는 되게 드문 사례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심지어 성공을 거두셨어요.
아, 네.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어, 사실 이제 계속 성공을 하셨다고 말씀을 주시는데 좀 부끄럽고요.
<laughs>
<laughs> 어, 아무래도 이제 홍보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걸 업무를 진행을 할 때 결재 라인을 또 따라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김선태 주무관님 특강을 들으면서 제 컨텐츠를 좀 발전시킨 게 있는데, 김선태 주무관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특징이 윗선에 개입이 없습니다. <laughs> 네, 제가 기획하고 제가 생각하는 컨텐츠를 그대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어, 어느 누구도 뭐라 하지 않는 이런 조건이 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도 성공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선 홍보 담당자분들은 그 팀장님이 계실 거고, 팀장님을 통과해도 과장님 선에서 바뀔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 기획을 하시는 담당자분들의 의도와는 조금 다른 그런 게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처음에는 약간 복면 쓰고 나오시지 않았어요?
아, 네네네.
왜, 왜 복면을 쓰고 나오셨었어요?
어, 제 개인적으로 좀 얼굴에 대한 콤플렉스도 원래 살짝 있었고요.
오, 너무, 너무 멋있, 너무 멋있으신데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자주 보던 유튜브가 그 피지컬 갤러리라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그 김계란 님이 나오는, 네, 그래서 그런 복면을 쓰고 뭐 선글라스도 되게 독특한 선글라스를 썼는데 그렇게 활동을 하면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나의 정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했던 건데 좀 실패했다고 <laughs> 생각하고요.
어, 아, 네네네. 어, 어.
이제는 그냥 얼굴을 공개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촬영은 해주시는 분이 따로 있나요?
어... 보통 이제 제가 혼자서 하려고 많이 하는 편인데, 요번에 화제가 됐던 그 세계로가 <laughs> 소방관 삼촌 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혼자 촬영을 하면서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저희 동료들한테 많이 부탁을 하는 편이고요.
음. 음, 음, 음. 음.
보통은 이제 촬영, 편집, 뭐 출연 이런 거는 웬만하면 혼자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수익이 발생하실 거 아니에요.
네, 수익 창출 조건은 됐는데 공무원으로서 이제 겸직 관련된 규정들 때문에 저는 그냥 수익을 창출하지 않고 있고요.
음.
앞으로는 수익을 창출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기부를 한다거나 뭔가 그런 식으로 의미 있게 사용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어, 그런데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는 저의 스펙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방관 삼촌을 한다는 것 자체로도 스펙인데 그거에 추가로 여기서 발생한 돈으로 더 그렇게 하는 것도 좀 제가 의도한 바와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러면 혹시 소방 유튜버로서 라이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나요?
어, 소방 유튜브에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
<laughs> 소방청이나 아니면 안깨남 그리고 일일구 안방 채널도 제가 굉장히 자주 봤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추세 자체가 어, 저를 이길 사람은 저 말고 없다는, 소방 홍보 관련해서는 그런 생각이 <laughs> 조금 들고 있고요.
네네네. 오.
너무 건방진가요?
와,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laughs> 네.
아닙니다.
아, 네.
저는 사실 약간 뭐 김선태 주무관님 뭐 이런 얘기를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건 아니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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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 소방 홍보와 관련해서만 예, 말씀을 해주셔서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 그쵸, 그쵸. 네네. 그러면 이 유튜브가 처음부터 좀 성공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네. 전혀 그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았고, 그리고 애초에 유튜브를 한 거 자체가 그냥 제가 취미 삼아 하는 거고 이거를 성공시켜서 뭘 어떻게 하겠다까지 이렇게 큰 그림은 없었습니다.
음.
지금 그래서 지금도 좀 떨떠름합니다. 어, 이렇게까지 잘 된다고? 네.
얼떨떨.
아, 얼떨떨합니다. 네.
<laughs> 어디 좀 앉을까요?
네.
소방관 삼촌 유튜브 보면 트렌디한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이런 영상을 제작하고 뭔가 활성화하기 위해서 또 개인적으로 하는 노력 같은 게 있으신지.
음. 어, 일단은 말씀해주신 그런 트렌디한 것들을 많이 알려면은 아무래도 뭐 뉴스라던가 최근에 연예계나 이런 곳에 화제가 되는 소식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찾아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들을 좀 많이 돌아보면서 요새 어떤 게 인기가 있고 어떤 게 유행을 하고, 그리고 뭐 에스엔에스 보면서 어떤 챌린지가 유행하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찾아보는 편입니다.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잘자요 반장님이라고 다나카랑 닌몰캐시님이 하시는 네, 요 춤 보고를 또 해서 그 소방공무원 정신건강진료비를 지원한다는 내용을 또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런 트렌드를 알고 따라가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음. 지금 현재 충북 안전체험관에서 근무를 하고 계세요.
네네네.
여기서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신지.
어, 사실 저희가 지금 있는 곳도 여기가 생활안전 체험장이라 해서 가정집처럼 이렇게 꾸며놨는데요.
음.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사고들을 찾아서 번호를 맞춰서 방탈출을 하는 개념으로 저희가 좀 재밌게 꾸며놓은 공간입니다. 충북안전체험관이라고 하는 곳이 뭐 화재든 생활안전이든 교통이든 재난이나 사고와 관련된 안전에 대한 지식을 배우는 공간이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존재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안전체험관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잘 모르시다 보니까 이용을 덜 하게 되시고 안 하게 되시는데 심지어 비용도 무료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 기-, 인터뷰를 기회로 이 충북안전체험관을 좀 많이 알게 되셔가지고 방문하셔서 교육도 받으시고 많은 추억도 좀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업은 소방관이시고 어떻게 보면 부캐?
그쵸, 네.
부캐가 유튜버신데 소방관으로서 앞으로의 계획 같은 것도 궁금합니다.
아, 네. 아무래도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계속 하면은 국민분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그런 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고요. 그것과 더불어서 정년까지 어딘가 크게 다치거나 힘든 거 없이 꾸준하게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부캐인 유튜버로서의 계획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것도 막 엄청 거창하고 이런 거는 없고요. 제가 한 주에 하나씩 영상을 올리는데 매주 올리는 영상이 많이 관심받고 사랑받고 그러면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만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같은 게 있으신지.
과분한 사랑, 과분한 관심을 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소방관 삼촌으로서의 활동이든 소방관 나경진으로서의 활동이든 어느 하나 빼놓지 않고 많은 분들한테 도움 드릴 수 있고 또 웃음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요. 이런 귀한 기회 주신 저희 에프피엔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 에프피엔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인터뷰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네.